안녕하세요. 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수의 재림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뭐 알마니안이나 아니면은 영지주의 혹은 각종 이단 사상, 세대주의 사상 이런 것에 영향을 받아서 예수의 재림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해서든 눈에 보이는 것으로 그렇게 형상화시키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도무지 자신들이 눈으로 보지 않으면 믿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예수의 재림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의 의미는 뭐냐면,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상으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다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모든 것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 형상화시켜서 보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불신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기간 동안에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말씀하셨듯이 그 부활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 응? 영생 구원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언젠가 우리에게 일어날 일, 막연하게 일어날 일, 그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누가 와서 내 이름으로 예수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더라도 그런 말 듣지 말고 믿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너희들 마음 안에 있다라고 그래요. 그게 추상적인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내가 마음 먹기로, 아, 하나님 나라가 내 마음에 있는가 보다, 이렇게 마음 먹으면, 응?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추상적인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구원, 영생, 부활은, 재림은 다 현재적 개념이란 말이에요. 나한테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그걸 막연하게 언제인지 모르지만 일어날지 모르는 일, 그렇게 여러분들이 상상하면 안 되신단 말이에요. 응? 나와는 상관없는 내 밖의 일로 놓고서 그것을 막연하게 그렇게 상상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서 믿는다고 하면 그게 믿어져요? 안 믿어지지. 그러니까 세대주의자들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는 거고, 모든 것을 형상화시키려고 하는 거고, 응? 손오공처럼 여의주 옆에 끼고 구름 타고 올 그 예수를 기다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 예수를 기다려보세요. 평생 오나? 안 온다니까요. 그 예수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제가 여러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은 이미 재림하셨다고 그렇게 설교를 했죠. 근데 이게 저의 막연한 추측, 저만의 착각, 저만의 어떤 주장, 이단적 생각이 아니란 말이에요. 잘 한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깨달으셨으면 합니다. 요한복음 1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요한복음 1장. 오늘은 CEV 성경으로 안 보고 그냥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볼게요. 요한복음 1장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자, 그럼 정리되세요? 하나님 말씀이 있죠. 그 하나님이 곧 그러면 뭐라는 얘기예요? 말씀이래요. 그러면 거꾸로 말씀이 뭐라고요? 하나님이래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툭툭 뱉어내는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 그리스도 예수의 영, 성령이라고 하는 거 있죠. 여러분들 그 존재를 알기나 하고서 그렇게 입으로 뱉어내시는 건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하는 그 존재를 믿기는 하고 그게 믿어지기는 해서 입으로 뱉어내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영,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말씀을 뜻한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말이 곧 영이다. 그 영이 곧 성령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 말이 곧 영이다라고 했죠. 그럼 그 내 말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진리의 말씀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정리되시죠? 지금 요한복음 1장에서도 증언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말씀이래요. 근데 예수께서 내 말이 곧 영이요 성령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정리가 돼요? 하나님은 말씀이고 그 말씀이 곧 영, 성령이라는 얘기네요. 여기까지 정리되셨어요? 그런데 요한복음 몇 장이냐? 14장, 요한복음 1장, 14장이다. 죄송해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 뭐라고 증언하고 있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하는 것의 의미가 뭐예요? 그게 곧 예수잖아요. 그리고 정확하게 읽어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라고 그랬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건 제가 나중에 따로 좀 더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찌됐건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게 결국 뭐예요? 예수님이잖아요. 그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 예수님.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어떻게 돼요? 하나님은 말씀, 말씀은 곧 영, 성령, 영, 성령은 곧 예수. 근데 그 예수는 바로 하나님 자체. 이해돼요? 그런데 이 영, 성령이 곧 진리의 말씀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영, 성령이 성경에서 여러 성경 저자들에 의해서 어떤 경우에는 영이라고 표현이 되고, 어떤 경우에는 성령이라고 표현되고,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영이라고 또 표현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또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표현을 해요. 성경의 여러 저자들이. 그죠? 근데 이게 잘못 오해하면, 아, 그러면 영이 이 영 따로 있고 저 영 따로 있고 요 영 따로 있는가 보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요한 사도의 증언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말씀, 말씀은 곧 영, 성령. 그 영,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영 혹은 그리스도의 영 혹은 뭐 생명을 주는 영, 생명을 살리는 영, 영생을 주는 양식, 뭐 여러 가지로 성경에서 표현이 되고 있는데 다 같은 의미란 말이에요. 그것은 곧 예수. 이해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해를 하셨다면, 하나님은 말씀이고 말씀은 영 성령이고 영 성령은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진리의 영, 생명을 주는 영, 생명을 주는 말씀, 이것은 곧 예수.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다고 하면 왜 제가 예수는 이미 재림했다고 하는지 그게 정확하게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입으로는, 제가 초반부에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입으로는 오 성령이시여 영이시 영, 그렇게 입으로는 막 떠들어대, 막 뱉어내, 진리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막 떠들어대. 그런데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뭐냐면 입으로는 그렇게 떠들어대는데 그게 정확하게 뭔지도 모르고, 알려고도 하지 않고, 그리고 믿지 않는 거야. 왜냐? 눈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고, 예수께서 뭐라고 하세요? 너네들이 보지 않고 믿는 자들에게 복이 있도다 라고 하셨잖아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어요. 믿음은 눈으로 보아서 믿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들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의 들음이냐? 곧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예요. 그리스도 예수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혹은 진리의 말씀, 그리스도 예수를 어떻게 들어서 알고 믿을 수 있느냐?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누구든지 간에 구하는 자에게 아버지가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구하면 성령이 임할 것이요, 아버지가 보내주시는 그 보혜사 성령이 너희들 각 사람에게 임해서 침노에 들어가서 그 성령이 너희로 하여금 의, 죄, 심판에 대하여 알고 깨닫게 할 거다. 근데 그 의, 죄, 심판에 대해서는 어디에 기록되어 계시되어 있느냐? 바로 이 성경에 계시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이 성경을 묵상을 하면 성경이 들려주는, 성경에 감추어진 크고 놀라운 비밀, 그리스도 예수에 관한 이야기가 들려요. 그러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라고 했죠. 들리니까 아, 그리스도 예수가 누구구나, 진리의 말씀이 뭐구나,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게 뭐구나, 진리가 뭐구나, 그리스도 예수가 뭐구나 라고 하는 게 깨달아지겠죠. 그러면 믿는 거예요. 그러면 눈에 형상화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믿어지는 거예요. 그 자체가. 내가 믿어야지 해서 믿어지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믿어지지도 않은데 믿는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주야로 묵상하면 성경이 들려주는 그리스도 예수에 관한 이야기가 들린단 말이에요. 성경을 읽었는데 백날 이 성경이 도덕, 윤리책, 세상 사는 지혜, 삶의 적용 지침 이런 것들로밖에 읽히지 않는다. 지금 대부분의 한국 교회처럼. 그러면 여러분들은 성령을 받은 것도 아니고 하나님 믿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성령 성령 타령하죠, 여러분들이. 저도 계속해서 성령을 구하라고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제가 부탁을 합니다. 권면을 합니다. 뭐라고 했어요, 제가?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그 영 성령이 뭐라고요? 영 성령은 곧 진리의 영이고, 진리의 영은 곧 하나님의 영이며 하나님의 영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영이에요.
한마디로 말씀이란 말이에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그랬으니까 결국 영, 성령, 진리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다 같은 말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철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영, 성령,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예수께서 그러니까 육신의 예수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 아버지께 성령을 구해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보혜사 성령, 진리의 영을 너희들한테 보내주실 거고, 그 진리의 영이 와서 너희에게 의, 죄, 심판에 대하여 알고 깨닫게 해줄 것이고 풀어줄 것이다 라고 분명히 성경에 증언되어 있죠. 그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거꾸로 질문을 할게요. 여러분들 이전까지 그 성령, 여러분들 입으로 성령 성령 계속 성령 타령을 했는데 그 성령을 어떤 존재로 여러분들 이전까지 알고 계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진리의 영, 어떤 존재로 여러분들이 이전까지 알고 계셨냔 말이에요. 언젠가는 올 막연한 어떤 존재? 아니, 그럼 있지도 않은 그 존재를 왜 구해? 성경은 있지도 않은 존재가 왜 온다고 하는 거야? 왜 온다고 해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완전히 잘못 이전까지 오해하고 계셨고 잘못 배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못 가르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목사들이 진리를 모르니까, 성경을 모르니까. 막연히 언젠가 우리에게 일어날 일, 그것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그리고 여전히 육신으로 올 예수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가 언젠가는 재림할 거고, 그 예수가 와야 우리가 구원에 이른다. 우리도 영생 부활한다. 이렇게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모르니까. 공부도 안 하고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막연하게 그냥 자기네들이 추측해서 상상해서 그걸 복음이라고 전하고 있는 거야. 그 얘기 듣고서 또 그대로 믿는 거고, 사람들은. 정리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은 곧 말씀이에요. 근데 그 말씀이 곧 영, 성령이에요. 그 말씀이 진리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이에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했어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자, 이래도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고 깨달음이 없다고 하면 제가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어.
여러분들이 이전까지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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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뭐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성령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 성령이 하나님이고 그 성령이 그리스도 예수라는 얘기잖아요. 언젠가 올 그런 존재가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육신의 옷을 입고 예수는 다시는 재림하지 않아요. 예수가 다시 육신의 옷을 입고 재림하면 그 예수는 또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야 돼요. 예수가 어떤 모형으로 그려진 거라고 했어요? 율법으로 그려진 거라고 했어요. 율법으로는 우리가 진리를 깨달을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율법으로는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율법의 모형으로, 율법으로 오신 예수가 그 돌이, 응? 산 돌이 깨진 거예요. 찢어진 거예요. 그래야 비로소 그 안에 감추어졌던 진리가 드러나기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려서 온몸이 찢겨 죽임당한 거란 말이에요. 우리 많이 공부했잖아요. 예수는 반드시 죽어야 됐다고. 죽임당하기 위해서 왔다고. 그런데 그 예수가 다시 또 육신의 옷을 입고 오면 다시 구약으로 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 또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돼요. 그러니까 뭐 자칭 우리나라의 재림 예수라고 하는 자가 뭐 250명이네 300명이네 그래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예요? 신천지 이만희. 지가 재림 예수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무식한 소리거든. 그러니까 그 말을 하는 자도 무식한 거고 그 말에 넘어가는 자들은 더 무식한 거예요. 성경을 모르는 거야. 공부 안 한 거야. 어? 재림 예수는 육신의 옷을 입고는 다시는 오지 않는다. 그럼 뭘로 오느냐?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내가 가면 아버지께서 나 대신에 그 일을 보내줄 거라고. 진리의 영, 보혜사 성령, 말씀. 그래야 비로소, 자 보세요. 육신의 예수가 오면 그 육신의 예수가 여러분이나 제 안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없잖아요. 들어올 수 없어요. 그래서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예수 대신에 이제 뭘로 와요? 영, 성령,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영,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 예수의 영. 결국 말씀. 그 말씀이 여러분들 각 사람한테 임하는 거예요. 마가의 다락방 오순절에 성령이 임했다고 그러잖아요. 방언이 임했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 각 사람한테 침노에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거예요. 하나님이 각 사람을 영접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영생, 부활, 구원, 재림이 이제 완성되는 거예요. 성취가 되는 거예요.
성령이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성령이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 예수님이, 성령 예수님이, 성령이신 예수님이, 성령 예수님이라고 하면 안 되죠. 그죠? 성령이신 예수님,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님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성전 삼아서, 바울이 그러잖아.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전인 줄 모르느냐? 아니, 여러분들이 성전이라며. 그럼 성전 안에 당연히 누가 있어야 돼? 성전 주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성전 주인이 누군데? 하나님. 하나님이 곧 누군데? 성령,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영. 막연하게 언젠가 올 존재가 아니라니까요. 여의주 옆에 끼고 구름 타고 올 예수 기다리지 마요. 그 예수 안 오니까. 그 예수 기다리면 영원히 구원 없어요. 영원히 지옥에 갇히는 거예요. 옥에 갇히는 거예요. 여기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런데 대부분의 한국교회가 그 예수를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진리를 모르니까, 성경을 모르니까 엉뚱한 소리 하는 거야. 그리고 저처럼 예수는 이미 재림했다라고 하면 뭔 소리야? 저 새끼 이단 아니야? 이런 헛소리 하는 거야. 자신들이 잘못 알고 있다고 하는 것은 절대 인정하지 않고 모르고, 여러분들이 이전까지 그렇게 입으로 부르짖었던 그 성령이 결국은 하나님이고 진리의 말씀이고 그 성령이 그리스도 예수란 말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없이는, 하나님 없이는 구원 없어요. 이해되세요? 구원은 막연하게 언젠가 우리한테 일어날 일이 아니라니까. 그게 무슨 구원이야. 그렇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러면 그동안에는 여러분들 어디에 있을 건데? 그럼 어디에 있어야 되는 건데? 어? 만약에 그 구름 타고 올 그 예수가 재림할 때까지 우리가 우리의 구원이 미루어지고 있는 거라고 하면, 그러면 그동안에 우리는 어디에 가 있어야 되는 건데? 우리의 이 육신이 죽으면. 설명이 안 되잖아요. 설명이. 하나님도 분명히 천국은 이미 임했다고 그러고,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마음에 있다고 그러는데, 진리의 말씀을 깨달으면, 내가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그 성령이 내 안에 임하면 내가 하나님의 전으로서, 성전으로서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된 거니까, 그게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마음에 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인 거거든요. 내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로 지금 세워진 거야. 나는 더 이상 이 지옥 세상, 이 감옥, 이 무덤, 이 유배지에 속한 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나 이 저주의 바다에서 건져진 자예요. 타나토스로 죽고 언약의 기둥, 진리로 내가 완성된 자란 말이에요. 성도란 말이에요. 성전이란 말이에요. 그게 가능한 것은 예수가 성령으로 내 안에 침노해 들어와서 재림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깨달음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예수가 재림했다고 하니까 뭔 소리야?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다. 그런 얘기가 어디 있어요.
막연한 추측, 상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한테 여기까지 전해드린 게 성령이 그리스도 예수다 라고 하는 게 잘 깨달아지지 않고 믿어지지 않고 어려우면 우선은 요한복음 1장을 읽어보세요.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그리고 예수께서 하셨던 말씀, 내 말이 곧 영이다. 육으로 난 것은 그러니까 육은 육을 낳고 영은 뭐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구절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내 말이 곧 영이다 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짝 연결되는 거잖아요. 내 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그게 곧 영이래요. 성령이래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립니다. 하나님은 말씀, 말씀은 곧 영, 성령, 영, 성령은 그리스도의 영, 진리의 영, 하나님의 영, 생명을 주는 말씀, 생명을 주는 양식, 곧 그리스도 예수. 이렇게 정리가 돼요. 구원은, 영생은 언젠가 일어날 막연한 일이 아니다. 성령 곧 그리스도 예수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성도는 이미 그 재림 예수와 함께 지금 천년왕국을 살아가고 있는 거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섬김을 받고 있는 거다. 날마다 말씀 안에서 나의 신랑이신 내 안에 침노에 들어온 그 성령, 곧 재림 예수, 그리스도 예수, 나의 신랑과 함께 내가 혼인잔치의 주인공으로서 먹고 마시고 있는 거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는 거다. 천년왕국을 살고 있는 거다. 깨달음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구원은 현재적 개념입니다. 예수의 재림도 마찬가지로 지금 나에게 일어나는 일이지 언젠가 막연하게 일어날 일이 아니다. 깨달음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